안녕하세요, 의사랑입니다. 오늘은 비급여 보고 자료 제출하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급여 보고 자료 제출은 의사랑에서 파일을 생성하고 건강보험공단에서 자료를 제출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의사랑에서 어, 비급여 보고제도 제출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어, 이렇게 어, 요양기관을 선택하고 그리고 보고 대상 월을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 어, 비급여 진료비 보고자료 제출 프로그램은 어, New 이엠알에서는 이렇게 메뉴 눌러서 비급여라고 해서 검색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 프로그램에서는 도구에서 비급여 진료비 보고 자료 제출 메뉴를 눌러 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프로그램이 실행되게 되어 있고요. 주의사항 한번 읽어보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서로 된 메뉴를 보고 싶으면 왼쪽에 프로그램 사용 설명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한번 보시고 실행하시면 되겠고요. 어, 주의사항, 즉 보고 대상 월에 입력된 비급여 내역이 모두 검색된다고 나와 있고요. 어, 이렇게 검색된 자료는 어, 그 의료기관의 최종 검토가 필요한데 어, 리스트가 쭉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보고 대상하고 매칭이 안 된 것들은 이렇게 미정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미정을 누르시면은 비급여 보고 대상 라이브러리가 나오고요. 검색을 하셔서 해당하는 비급여와 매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를 하고 싶다면 이쪽 제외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은 해당하는 사용 그 코드는 신고 대상에서 제외가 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 완료가 됐다면 비급여 보고제도 제출 자료 생성을 눌러 주시고요. 이렇게 눌러 주시면 반드시 최종 점검하고 제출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계속 진행하실 거면 자료 생성 눌러 주시고요. 자료 생성을 누르면은 이렇게 바탕화면에 이천이십삼, 이십사 년 삼월 비급여 보고자료 생성이라는 어, 창이 나오면서 파일이 생성된 것을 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확인된 창에서 요양기관 정보마당 파일 제출을 클릭을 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요양기관 정보마당에 어, 로그인하라고 나오고 로그인을 하고 나시면 비급여 보고라는 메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아래쪽에 보고자료 클릭을 먼저 진행을 하시고요. 우리 병원에 담당할 사람, 즉 담당자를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저희는 의원이기 때문에 이제 원장님께서 등록을 하시게 될 것 같고요. 추가를 눌러주시고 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성명, 휴대폰 번호, 뭐 총괄 여부 이런 부분을 입력을 하게 되어 있고요. 청구 업체 부분에서는 어, 업체 체크하시고 어, 유비케어를 검색해서 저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표 소프트웨어명은 의사랑 이공일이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에 동의함 체크하시고 저장하시면은 어, 이 담당자 정보 쪽에서 담당자를 선택하라고 나올 거예요. 즉 이 부분은 이 보고자료를 선택했을 때 나오는 부분인데요. 아까 담당자를 입력을 했고, 그리고 우리가 보고자료에 들어와서 아까 입력한 담당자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파일 선택, 즉 아까 만들어 놓은 파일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파일까지 선택을 다 했다면은 담당자 선택하고 그리고 전체 검증 눌러주시면은 제출 가능 상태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 제출 가능 상태가 되면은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건강보험공단에 파일을 제출하는 부분까지 완료가 되고요. 어, 비급여 보고자료 제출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